걱정했어요.
예, 저희 일단은 배가 너무 많이 커 있어요.
응,
배가 지금 엄청 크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털 밀다 보니까 피부에 상처도 좀 있더라고요.
어, 그래요.
예, 근데 이 상처 기준으로 보고 하면 발 뒤가 제가 이게 부어 있다 했잖아요.
음, 네, 예, 예.
이게 뭔가 곰팡이가 퍼지고 있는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배 쪽에도 이런 상처가 있다라고 하면 뭐 어디 맞거나 뭐 어디 충격을 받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상처가 아니라 피부에 생긴 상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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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 아마 발가락도 그런 거하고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고, 일단은 제가 항문 주변에 보니까 아직까지 조금 변이 무르기는 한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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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억수 딱딱해요.
딱딱해요. 그래요. 항문 주변에 좀 무른 것들이 좀 묻어 있길래 제가 혹시나 해서 좀 여쭤보는 거고, 일단은 지금 근본부터 돌아와서 배가 너무 빵빵합니다.
음, 음.
배가 빵빵해서 일단은 제가 체온부터 먼저 재봤는데 체온 지금 정상 범위거든요. 삼십구 점 일 도까지 정상이고, 일단은 복부 초음파라고 해서 저희가 털 밀고 검사를 한번 거쳐봤더니 이게 전부 장이에요.
어, 예, 예,
예, 장이고 복수에 대한 증거는 전혀 보이지는 않고요.
음,
요거 방광이고 장이고, 그죠?
예.
요거는 간, 아, 그리고 요거는 장, 전부 장입니다. 그러니까 장에 음식물이 많이 들어있어서 배가 빵빵하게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게 변을 못 봐서 들어있는 건가요? 아니면?
어, 변을 잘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일단은 이것도 변을 잘 보는지 안 보는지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저희가 정확히 아는데, 근데 일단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장이 연동운동이나 움직임이 괜찮거든요.
어, 그럼 엑스레이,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복수는 아니에요. 복수는 아니어서 많이 먹어서 그렇다라고 제가 결론 지을 수밖에 없고, 일단은 제가 그때 소영이 검사했을 때 장에 염증 세포들도 많이 보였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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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 좋은 세균들도 워낙 많았어요. 많아서 제가 이거 일주일 뒤에 오늘 한번 보고, 뭐 설사가 계속 심하면 다시 한번 검사, 설사가 안 심하면 저희가 약에 대한 부분 조금만 좀 더 먹어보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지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급성 위장염은 맞았어요.
예, 예. 어, 예, 예.
맞았고, 일단은 제가 오늘 요거는 제가 검사 없이 일단은 약을 제가 조금만 더 지어 드릴 건데, 근데 이게 뭔가 곰팡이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좀 들거든요.
아, 아, 예, 예.
발이 이렇게 좀 붓고 이상한 거는 오늘 처음 제가 지적해서 아신 거죠.
예, 예, 예,
그죠? 이게 처음 왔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이거는 복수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없었어요. 예, 예. 하루 이틀 사이에 생긴. 음,
아, 그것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는 아니고, 아, 실제로 이제 요거는 털이 빠지고 있어요. 빠지고 있는 거는 뭐 선천적으로 면역이 좀 부전한 아이들, 예, 아니면 진짜 병적인 측면으로는 뭐 곰팡이 피부병이라든지 뭐 이제 저희가 모낭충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아이가 설사에서 회복된 지도 얼마 안 되고 항문 주변에 아직 좀 지저분하고 제가 보기에는 좀 그렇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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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직까지 완벽한 정상 상태는 아니다라고 판정이 들어서 어차피 요거는 피부염이 있으면 염증 줄어들게 항생제가 저희 어차피 장 항생제 들어가니까 약 일주일치만 좀 더 먹고 일주일 뒤에 일단은 치료는 끝낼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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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으면 병원에 안 오셔도 돼요.
아, 예, 예.
끝낼 건데 일주일 뒤 이후까지도 계속 요게 털이 점점 더 빠지면서 안 좋다라고 하면 그때는 저희가 곰팡이에 대한 것도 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약도 지금 사실 너무 어린아이가 계속 연달아 약 먹기 좀 쉽지는 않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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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일단은 보류를 좀 하겠습니다. 다리에 대한 부분 좀 보류하고 일단 제가 약만 좀 일주일치 해서 좀.
아, 예, 예. 어, 알겠.